아, 저기요, 실례합니다. 제가 그 가수 지망생인데 다음 주에 그 제이와이피 오디션이 있는데요. 일 차가 영상 오디션이어서 한 번만 좀 찍어주실 수 있어요? 나에게 사랑은 항상 하나뿐이었다고. 나의 사랑은 그대 단 한 사람. 나에겐 오직 한 사람. 세상 누구보다 내게 소중한 사람. 네가 없이 난 살 수 없어서 사랑 하나로만 살아가는 나에게 내 마지막 한 사랑, 오직 너 하나만 사랑할게. 그대만이. 일 차가 영상 오디션이어서 노래하는 거 하나만 좀 영상 찍어주실 수 있어요? 네. 둘, 셋. 우리 손잡을까요? 지난 날은 다 잊어버리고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오, 나비다!
우리
오, 나비다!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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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다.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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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다. 나비, 나비. 나비, 나비, 나비.
내려앉도록 사뿐히 내려앉도록 바람을 붙여갈까?
나비.
내 마음에 짊어질까? 나는 너를 보고 싶어요. 너와 함께 하고 싶어. 사랑해요 그대. 너의 모든 눈물 닦아주고 싶어요. 아, 아 이거 감정이 좀 충만해서 붙을 것 같아요. 고마워요. 가야겠다. 한 번만 좀 찍어주실 수 있어요? 그냥 편하게 앉으셔서. 나에게 사랑은 항상 그대뿐이었다고. 나의 사랑은 그대 단 한 사람. 나에겐 오직 한 사람. 이씨. 일로와 새끼야.
많이 웃는다.
사뿐히 내려앉도록 바람결에 스쳐갈까, 바람결에 스쳐갈까, 내 마음에 새머질까. 나는 너를 보고 싶어요. 너와 함께 하고 싶어. 사랑해요 그대.
가만히 있어. 아니 잠시만, 이거 도와드려도 되는
계속 있는 모습 그대로
아니 이거 동영상에
너의 모든 눈물
웃음소리 들리는 거 아니야? 지금 웃음 소리가 이거 녹음돼야
영원히. 이번에 감정이 너무 좋아서 아마 붙을 것 같아요. 아무튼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죄송한데 개판으로 나왔던데요?
다시 찍어야 되나?
<laughs> 아, 농담이고 저희 사실 그 유튜브 몰래카메라 채널인데, 예, 예, 예.
네. 아, 그쵸? 그런 것 같았어요.
<laughs> 콘텐츠로 저기 지금 찍고 있었어요.
아, 아니, 어쩐지 노래가 제이와이피 보내마.
아, 알겠습니다. 예. 네.
<laughs> 아, 깜짝 놀랐어요.
어, 머리 맞으실 때부터 눈을 감아, 눈을 감았어요, 그냥.
너무 재밌었어요.
아, 진짜요?
네.
항상 이런 적이 없으니까.
<laughs>
그 뒤로 차마 보이지 못했어요.
<laughs> 유튜브 몰래카메라 채널이에요.
아.
저쪽에 카메라 보이시죠?
아, 저 카메라로.
<laughs> 네네네네네. 그래서 오늘
너무 웃겼어요. 어, 어, 아, 나는 진짜 애기 때문에 너무 웃겨가지고.
뒤에.